도 전국 각지에서 약 1000여 명이 오셨습니다. 나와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특히 우리 제주 분원의 신도분들 그리고 일본 분원의 신도분들 또 고성 분원의 신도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처음 나와주신 분들 손들어봐 주십시오. 매서운 비바람에도 태풍에도 폭풍이 몰아쳐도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흔들리지 않는 우리 현지사 오늘 참석해주신 신도분들 대단히 고맙고 사랑합니다. 포은 정몽주의 시입니다. 여러분 하도 유명하니까 잘 아시죠? 고려왕조의 충신 정몽주, 그분의 단심가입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여러분, 내가 사랑한다고 하는 그 까닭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나는 부처님에 대한 신심뿐입니다. 문수보살님 역시 오직 그분의 머릿속에는 부처님에 대한 신심뿐입니다. 중생을 건지고자 하는 자비심뿐입니다. 여러분은 그렇기 때문에 대단히 희유한 축복받을 신도분들입니다. 우리 현지사의 철학 사상은 대승불교에서 말하지 못한 부처님은 확실히 살아계시고 그 부처님의 능력과 위신력은 무한하시고 그 위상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없었던 팔정도 칭명염불을 제창했습니다. 부처님 당시의 초기 근본 불교의 가르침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함경이라고 하는 아함부 경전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 아함부 경전의 부처님 말씀 대단히 위대합니다. 그러나 그 아함경의 가르침은 윤회생사를 벗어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거기까지가 한계입니다. 아라한이 되는 것까지가 한계로서 좀 아쉬웠습니다. 부처님 입멸하신 후에 많은 붓다님들이 출세하셔서 대승불교, 대승불전, 경전을 편집하고 가셨습니다. 그러나 그 대승불전에도 염불을 중요시한 대목은 더러더러 있지만 우리 현지사처럼 그것을 강조는 못했습니다. 이것이 아쉬웠습니다. 우리 현지사의 사상은 암경을 넘어서 대승불전을 넘어서 모두 다 인연 있는 사람들은 남은 생을 잘 살면 윤회에 벗어날 수 있고 보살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이 와 계시는 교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스님이 말씀을 드리지만 그 위대한 우리 부처님께서는 법화경 여래수량품에 나와 있는 대로 한량없는 아유타겁전에 처음으로 불과 이루신 것이 맞습니다. 그 후로 지금까지 그분은 한시도 영일 없이 쉼이 없이 윤회 중생을 건지는 일에 정말 열정을 쏟아 붓고 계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아라한이 되고 보살이 되도록 그리해서 영원히 지옥 아귀 축생 사막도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에 나고 성중아라한이 되고 보살이 되도록 교화를 하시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이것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아함경은 그 분량이 대단히 많습니다. 네 아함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장아함, 중아함, 증일아함, 잡아함. 각 아함경에 딸려있는 경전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북방쪽 중국, 한국으로 건너온 한영아함경에는 약 2000개의 경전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저기 남방쪽으로 흘러간 아함경은 18,000개의 경전이 있습니다. 그 많은 말씀을 당신이 성불한 35세 이후 80세를 일기로 해서 반열반을 하실 때까지 설하신 말씀이십니다. 그 아함경의 최상의 법으로 등장한 것이 12연기설입니다.
내가 아함경에 있는 여러 교리들을 이 법상에서 법문을 안 한 것은 나는 대중을 향해서 설법을 하기 때문에 대학교라면 몰라도 불교대학이라면 몰라도 그리해서 내 노래를 부른 겁니다. 아함경을 바탕으로 하고 반야, 법화, 화엄 이런 대승경전을 소화한 후에 아함이나 대승경전에서 정립하지 못했던 최상의 정법 수행법을 내놨습니다. 그것이 팔정도 칭명염불입니다. 12인연 혹은 12연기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 인간들, 중생들은 보통 고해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인간은 노병사합니다. 태어났기 때문에 노병사, 늙고 병들고 죽고 그러는 사이의 근심, 걱정, 슬픔, 고통, 괴로움, 절망, 번뇌, 번민, 이 속에서 운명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즉 고통 속에서 살아야 됩니다. 병만 하더라도 온갖 병이 있습니다. 404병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병이 암, 암 외로 많습니다. 자기가 전생에 지중한 업을 지었으면 그런 치유 불가능한 그 병을 앓게 됩니다. 또 사고사로 죽습니다. 비명행사, 교통사고로 물에 빠져서 혹은 불에 타서 총에 맞아서 아파서 죽습니다. 이것을 비명행사라고 합니다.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심 걱정이 끊어질 날이 없고 자기나 자기 부인이 아니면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끊어질 날이 없습니다. 견딜 수 없는 슬픔도 가끔 몰아쳐옵니다. 그 다음 괴로움, 고통, 번민, 그저 정말 한시도 행복할 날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중생이 또한 그러합니다. 죽어버리면 끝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끝이라고 봅니다. 죽어버리면 이 몸뚱이가 다 흙이 되고 재가 되고 그러는데 뭐가 남느냐? 다 그것은 말이 되지 않는 소리, 저 세상에 뭐 있어? 라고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죽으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부처님은 확실히 아셨습니다. 오직 부처님만이 죽음 이후의 삶을 잘도 알았습니다. 정말로 완벽하게 깨달으셨습니다. 지옥도 있고 아귀 세계도 있고 짐승으로도 떨어질 수 있고 하늘 세계도 있고 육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중생은 육도를 윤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신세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찾기 위해서 출가하신 겁니다. 마침내 그 길을 밝게 깨달아 하신 분은 부처님입니다. 부처님밖에 없어요. 어떤 종교를 다 훑어봐도 우리 부처님같이 확고하고 완벽한 생사관을 지닌 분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600년이 흐른 지금 부처님께서 말씀한 것이 전부 옳다는 것을 우리가 증명합니다. 저 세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자세히도 밝히고 있습니다. 비명행사한 사람들이 가는 중음세계를 이야기하는 것도 처음입니다. 명부에 들어가서 49일 동안 논제를 받고 다음 세상 몸을 받아갑니다. 중생이 인간이 뭘 몰라 어리석어서 업을 짓습니다. 나쁜 업을 짓습니다. 악, 죄업을 짓습니다. 십선이 아니고 십악을 짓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옥 간다는 것을 부처님께서 모든 경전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간과하고 지나쳐버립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지옥도 극무간지옥, 무간지옥, 중지옥, 하지옥, 대기지옥으로 나눕니다. 우리 현지사의 주장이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악을 짓기 때문에 죽으면 그곳으로 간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인간이나 하늘 세상에 태어나는 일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거기서 성중 아라한이 된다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스님이 가끔 말씀을 했을 겁니다. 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 법이가 아라한입니다. 아라한은 부처님 당시나 쏟아졌지 그 후 부처님 같은 큰 스님이 출세하지 않고서는 아라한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스승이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 현지사는 이제 탄생한 지 11년 됩니다. 역사가 짧습니다. 그러나 전국에서 이렇게 법회할 때마다 1000명에서 1200, 300명, 1500명이 오는 데는 여기뿐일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서울에 있는 큰 절, 법회 때 그렇게 많이 안 갑니다. 거기는 서울에 사는 신도분들입니다. 여기는 5시간 걸려서 오는 데도 있고 춘천 본사에서 법회할 때는 7시간 걸려서 온 데도 있습니다. 전남 고흥 같은 곳, 순천 같은 곳에서도 옵니다. 그렇게 해서 1000여 명, 1200, 300명이 옵니다. 암경을 이야기하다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알아야 할 말씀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최상의 법으로 내놓은 것이 12연기설입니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 연기법을 인생으로 끌어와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놓은 것입니다. 12연기, 이것이 무슨 말인가? 지금까지 이렇게 교학을 가지고 법문을 안 했습니다. 다시 또 말씀드리자면 대중법문의 대상은 천층만층입니다. 기역자도 모르는 할머니도 계시고 대학 박사도 있고 교수도 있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떤 층에 준해서 법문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숙제입니다. 모두 다 이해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 강당에서 기초를 쌓아가지고 올라온 불교를 연구하고 싶어하는 대학생들을 상대로 해서는 이제 상당한 용어를 써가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용어 하나 해석하려고 해도 10분, 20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교학 법문을 안 했습니다. 쉽게 쉽게 한다고 해도 불교 법문이 어렵습니다. 알아듣기가 어렵습니다. 처음 온 분들은 정말 모릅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모릅니다. 오늘까지 동영상 법문, TV 법문, 라디오 법문의 누계가 이번이 345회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씩 모든 경전을 훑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꼭 들려드려야 할 부처님의 사상을 소개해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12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인생은 곧 다 고통이다 그럽니다. 어떻게 하면 고통 없이 살 수 있도록 할까? 여러분 남은 생 고통 없이 살다가 다음 생 절대로 사막도 가지 않고 인간이나 하늘 세상에 태어나도록 더 수승한 신도분들은 윤회를 벗어나는 세계까지 인도해주고 싶고, 그보다도 더 과거생에 많은 닦음이 있고 공부도 한 사람들은 보살이 되도록 그리해서 영원히 불퇴전하는 저 극락세계에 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 없느냐? 부처님은 있다고 하셨습니다. 12연기를 봐도 있다고 나옵니다. 원인부터 살펴봅니다. 원인부터 살펴보는 겁니다.
노병사 즉 늙고 병들고 죽고, 무비고내 즉 근심, 슬픔, 고통, 번민이 고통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려면 아예 태어나지 말라 그럽니다. 태어났기 때문에 늙고 병들고 죽는 겁니다. 우리 불교는 대단히 합리적입니다. 대단히 과학적입니다. 조금도 반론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애는 무엇 때문에? 수 때문에 그런다고 그래요. 받을 수 그럽니다. 감정을 말합니다. 또 수는 촉, 접촉을 말해요. 여러분이 눈으로 상대의 세상을 보고 이야, 세상이 참 저렇게 생기고 저렇구나 하는 그런 감정 느낌, 귀는 소리를 또 듣고 느끼는 감정, 몸은 사물을 접촉합니다. 그러면 곧 그것을 느끼잖아요. 이것이 촉입니다. 촉은 육입, 감각기관 즉 눈, 귀, 코, 입, 몸 등의 뜻을 말하고, 육입은 명색으로 인해서 오고, 명색이라는 것은 정신과 육신을 말합니다. 인간이 어머니 뱃속에 수태해가지고 1주, 2주, 한 달, 두 달 가게 되면 아이가 자라지 않습니까? 육신을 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명은 수상행식, 정신적인 것을 말합니다. 명색은 어떻게 해서 생긴 것이냐? 명색은 식에 의해서 생긴다 그럽니다. 대단히 깊이 사유하고 크게 깨달아 들어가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정말 설명이 완벽합니다. 그런데 불교의 여러 교리 서적에 보면 12연기에 나오는 식을 충분히 해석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의 본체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현지사에서는 인간의 본체를 알았습니다. 이것은 혁명적입니다. 바로 영혼체설입니다. 혹은 사형체설이라고도 그럽니다. 이 식의 본체는 영혼체입니다. 이 몸뚱이와 이 정신, 이것의 본체는 영혼체입니다. 그 영혼체는 현상계의 존재가 아니고 본체계의 영역에 속한 존재입니다. 이것을 아무도 모릅니다. 식이라는 것은 생각, 깨끗한 생각 혹은 오염된 생각 이런 것들입니다. 그 식은 행에서 오는 겁니다. 신구의 삼업, 행에서 오는 겁니다. 옳지 못한 행은 옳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인연 따라서 다음 것으로 다음 것으로 이렇게 연기해 나가는데 올바르지 못한 그 행은 무명에서 옵니다. 무명이라고 그래요. 없을 무자, 밝을 명자. 무지를 말합니다. 우주의법 진리에 대한 무지입니다. 행은 무명에서 옵니다. 그래서 중생의 고통의 근원은 무명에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다시 다르게 이제 들어갑니다. 고통이 오는 원인을 보았습니다. 이제 그 고통이 오는 원인을 제거하는 방법을 보는 겁니다. 무명이 없어지면 행이 없어지고, 행이 없어지면 식이 있을 수 없고, 식이 없으면 명색이 있을 수 없고, 명색이 없으면 육입이 있을 수 없고, 육입이 없으면 촉이 있을 수 없고, 촉이 없으면 수가 있을 수 없고, 수는 감각, 감정을 말합니다. 수가 없어져 버리면 애, 갈애, 욕망, 탐욕, 진심 등등 번뇌가 있을 수 없고, 애가 없으면 쥐, 집착이 있을 수 없고, 집착이 없어져 버리면 업을 지을 수 없고, 윤회한 업, 악도에 떨어질 업을 지을 수 없고, 업이 남아있지 않으면, 업이 없으면 태어날 수가 없고, 태어나지 않으면 늙고 병들고 죽는 그런 근심, 걱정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부처님께서 확실히 그 원인을 밝히고 그 원인을 어떻게든지 흔적 없이 소멸할 수 있는 방법, 이것이 무엇이냐?
무명을 없앨 수 있는 방법, 깨달음이라고 하죠. 깨달음. 그런데 보통 깨달아서는 무명이 타파가 안 됩니다. 무명은 바른 선정에 의해서만이, 깊은 선정에 의해서만 제거되어집니다. 무명은 어두운 우치안고 모든 것의 근심, 걱정, 생로병사의 근원적인 원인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이 무명을 없애려면, 무명을 완전히 제거하려면 바른 선정에 의해서 크게 깨달아서 햇빛같이 밝은 지혜의 광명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러면 무명이 종적없이 사라져버립니다. 마치 긴긴 밤, 칠흑같이 어두운 그 밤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동녘에 해가 뜨면 점점 어두움의 장막이 걷히고 어두움이 대명천지가 되잖아요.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무명을 제거하는 방법이 수행법입니다. 그래서 이 소승불전, 이 초기 근본 경전, 근본 불교 경전의 37조도품 등 많은 수행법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우리 현지사에서 가장 인정하고 강조하는 것이 팔정도 수행입니다. 팔정도 수행으로 해서 바른 선정으로 들어가라 그겁니다. 그래서 다시 신심을 일으켜가지고 더 깊이 수행을 해서 더 깊은 삼매에 들고 선정 삼매에 들고 더 깊은 삼매에 들어서 깊은 선정 삼매를 통과함으로써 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 아라한 성자가 된다 그겁니다. 그것이 맞는 겁니다. 소승 불교 아함경에서는 그러니까 윤회를 벗어나는 성자, 아라한 성자가 되는 것을 목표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는 사람들의 인지가 발달이 안 됐고 근기가 하열하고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여기까지만 설했습니다. 아라한 되는 데까지만 설했습니다. 그리고 반열반하셨습니다. 나중에 부처님 세계에서 많은 붓다님들이 오셨습니다. 그분들이 누군지 지금은 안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짐작을 하죠. 그분들이 그 많은 대승불교 경전을 편찬하고 하셨습니다. 그 대승불교에서는 목표가 붓다입니다. 성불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라한을 넘어서 보살이 되고 보살을 넘어서 붓다가 되는 그것을 주장하고 권장을 합니다. 그러나 대승불전대로 수행을 하자니 마땅히 정해진 수행법이 없습니다. 여러 대승불교 종파, 종단에서 이것이 가장 적절한 수행법이라고 내놓긴 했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볼 때 그것은 안 됩니다. 그것은 차라리 소승불전에서 이야기하는 팔정도 수행이라든지 칠각지 수행이라든지 사념처 수행이라든지 오분 노력 수행, 사정단 수행, 이 37조도품으로 수행하는 것이 정말 우수합니다. 그리고 저절로 이 몸에 대한 확실한 통찰이 끝나야 됩니다. 그것을 오온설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에 따라서 욕심 중에서도 이성에 대한 욕심이 대단히 강합니다. 이성에 대한 욕심, 이것이 무서운 겁니다. 그 외로 재물 얻는 것, 출세하는 것, 이런 욕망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성에 대한 욕심이 대단히 문제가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끊느냐? 이 음욕을 어떻게 끊느냐? 부정관이 있습니다. 사람 몸을 관하는 겁니다. 정확히 관하는 겁니다. 나라는 생각을 버리고 관하는 겁니다. 관찰하는 겁니다. 아름다운 여성이 있습니다.
내 한눈에 반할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그러면 그 여성을 대상으로 해서 그 여자 몸을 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눈, 귀, 코, 잇몸, 이오근에서 항상 흐르는 것을 보십시오. 더럽죠? 내가 말 안 해도 알겠죠? 여기 법상에서 말하기 그렇네요. 알겠죠? 또 그 몸뚱이는 몸뚱이 안에 똥오줌이 있어요. 안 그럽니까? 피 고름이 있습니다. 이것을 싸놓은 푸대에 불과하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것이 부정관입니다. 그런데 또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죽으면 매장을 한다고 합시다. 시체를 파묻는다고 합시다. 며칠 가면 썩어요. 한두 달 가면 거기서 벌레가 나와요. 안 그럽니까? 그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흐르면 뼈만 앙상이 남아요. 시간이 더 흐르면 한 줌 흙이 되어버립니다. 인간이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저 아름다운 여인도 진실로 정관하고 보면, 진실로 바르게 보면 내가 탐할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 공부가 잘 되면 아무리 여자들이 그 수행승을 유혹한다고 해도 절대 넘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딱 보면 똥오줌이 보입니다. 늙고 병들었을 때의 상황을 봅니다. 그렇게 부정관을 함으로 해서 우리의 감각적인 탐욕, 욕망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조도로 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뭐가 또 문제가 되느냐 하면 바른 선정에 들어가려면 뭐가 문제냐? 이것만 가지고 안 됩니다. 선정에 들어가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세상에는 지금 그 많은 스님들이 있지만 선정에 들어가는 분이 아마 정말 거의 없을 겁니다. 선정에 들어가지 못하면 성중 아라한 세계에 태어날 수 없고 윤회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른 선정에 들어가야 되는데 바른 선정에 들어가려면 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현지사에서 가끔 이야기하는 마장입니다. 천마, 용신, 임해방량 등등 마장이 끼어듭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공부인을 방해합니다. 철저하게 공부가 안 되도록 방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부인이 한눈 파는 사이에 수행자답지 못한 행을 할 때는 그 짬을 타고 들어가는 겁니다. 바람이 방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면 어떻게 하죠? 창을 다 벽지로 발라야 하잖아요. 구멍이 터지면 어쩌죠? 그 틈을 타서 바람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 틈 속으로 그와 같습니다. 이 마장이 빙의되어버리면 영원히 그것은 끝나는 겁니다. 공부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죽어서도 그 마구니의 권속이 되어서 그 세계로 가는 겁니다. 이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알았습니다. 현지사밖에 없다는 것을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까지 누가 그 마장을 봅니까? 천마를 누가 봅니까? 그 사람한테 빙의되어 있는 용신을 누가 봅니까? 사신을 누가 봅니까? 그것을 보고 떼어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세상 사는 사람들, 저 세속 사람들은 그저 생각하는 것이 출세욕이 지나칠 정도의 사람들은 국회의원 생각합니다.
이번에 광역단체장 생각이나 합니다. 오직 출세, 권력, 명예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돈이 있으면 다 된다 해서 돈, 재물 이것에 대한 탐욕, 또 어떤 사람들은 이성에 대한 무차별적인 탐욕, 음욕 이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럽니다. 오욕락 즐기는 것밖에 없어요. 안 그럽니까? 오직 오욕락뿐입니다. 오직 그러한 행복을 누리는 것이 전부예요. 목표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영적인 문제는 전혀 모릅니다. 사후세계 이야기하면 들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 앉혀놓고 사후세계를 이야기하고 윤회를 벗어난다는 이야기하고 지옥을 이야기하고 극락을 이야기하면 속으로 듣지도 않아요. 저 미친놈 그러지요. 저 미친 사람 그럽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우주적인 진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탐욕과 번뇌를 끊지 않으면 업을 짓게 마련입니다. 죄악업을 짓게 마련입니다. 그러면 다음 사막도 세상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 없는 본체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 나 진짜 그것이 들어서 여러분이 움직이고 보고 생각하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들어오면 수태가 되고 이것이 나가버리면 죽는 겁니다. 그 본체, 그나의 진짜 생명체 그것에 더덕더덕 붙어있는 업장을 씻어야 되는 겁니다. 업장 소멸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업장 소멸이 안 되면 자기가 지은 죄는 전부 그대로 받습니다. 자기가 지은 죄를 그대로 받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현지사는 업장을 소멸해주는 부처님이 와 계신 교단입니다. 12연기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님이 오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모두 가족, 가정을 지니고 있잖아요. 이 좋은 부처님 말씀을 꼭 들려주어야 됩니다. 남편, 자식, 여러분 대단히 인연이 깊습니다. 소중한 인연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지금까지 스님의 법문을 들었으면 아마 옳다 생각하고 이렇게 나오시는 겁니다. 그러면 자녀들을 교화해야 됩니다. 어떻게 교화하느냐? 삼보에 귀의하라는 말씀을 해야 합니다. 또 그 말이 어려우면 부처님 믿어야 된다. 부처님은 무한한 능력을 지니신 어른이시다. 하나님은 없지만 하나님보다 더 위대하고 능력 있는 분이 부처님이시다. 그 부처님을 믿어야 된다. 열심히 부처님 이름을 불러라. 고하세요. 그것이 염불입니다. 지금까지 염불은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불이었어요. 혹은 관세음보살 혹은 지장보살 그랬잖아요. 그런데 현지사에서는 석가모니불을 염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석가모니 부처님은 모든 붓다님들의 붓다입니다. 모든 붓다와 보살을 내신 어른입니다. 이 분의 위상은 말로 형언할 수 없습니다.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송도 있잖아요. 찰진 심령가수지 대중수가 암진 허공가량 풍각의 무능진설불공덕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을 생각해라. 부처님 명호를 칭하라. 그러면 어떤 경우에도 한마음으로 염불하고 있으면 절대 너만은 살 것이다. 너만은 복을 받고 살 것이다. 틀림없는 말입니다. 그 대신 착한 사람 되어서 해라 그겁니다. 착한 사람 되어서 염불해라 그겁니다. 악을 지으면서 못된 짓 하면서 염불하는 것은 부처님 가피가 없습니다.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착한 사람 되어서 항상 부처님을 염해라. 착한 사람 되라는 것은 계율을 잘 지키라는 말입니다.
스님이 항상 이야기하는 살도 음망주, 이것을 오계라고 합니다. 최소한 오계를 지키도록 해야 합니다. 오계를 잘 지키면 언제나 죽으면 하늘과 인간입니다. 아십시오. 부처님께 귀의하고 오계를 잘 지키고 죽으면 최소한 인간이나 하늘 세계에 납니다. 절대 지옥으로 갈 수 없습니다. 부처님을 염했기 때문에 부처님의 가피로 위신력으로 내 업장이 그만큼 씻어졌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이것은 현지사의 주장이고 권유입니다. 현지사에서 이야기하는 말인데 2500년 동안 그 어느 교단에서도 확신을 가지고 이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그것을 아십시오. 그리고 불쌍한 사람들을 보거든 베풀어줘라 그겁니다. 거기다 하나 더 첨가한다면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남편도 교화하고 자식도 교화하십시오. 그러면 남편 하는 일이 잘 되고 자식도 하는 일이 잘 되고 집안에 우환도 없고 삼재팔난 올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남은 생 큰 재앙은 적게 오고 적은 재앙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부터 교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그러십시오. 그 다음에 이번에 국회의원 보궐선거도 있었고 광역단체장 또 기타 각급 의회 의원 선거를 했는데 당선될 비결이 있습니다. 당선될 수 있는 비결. 여러분, 친구가 10명, 100명 여러분만 졸졸 따라다닐 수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섭법을 꼭 아시고 실천하십시오. 사섭법입니다. 첫째, 보시입니다. 지혜입니다. 상대에게 베풀어줘야 됩니다. 베풀어주는 겁니다. 재물로 베풀어준 것만이 꼭 베풀어준 것이 아닙니다. 상대에게 정신적인 양식법, 진리 말씀을 주는 것도 큰 베풀음입니다. 둘째, 애어. 결코 상대방의 가슴에 못을 박는 말을 하지 마세요. 아셨죠? 아무리 혼을 내주고 싶어도 들어서 나를 따르는 그런 따뜻한 말을 해주십시오. 그냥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덕없는 말 하지 마세요. 얼마든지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지성인이면 다 알아들어요. 이성이 있으면 알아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부드럽게 해라. 셋째, 이행입니다. 이행이란 것이 무엇이냐? 그 사람이 생각할 때, 아, 저 친구는 건건마다 꼭 나를 위해주는 말을 하고 내 편에 서서 이익될 말도 해주고 그런 도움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도록 이행을 하십시오. 그쪽 편의 이익을 생각해서 도와주십시오. 이익이 될 일을 해주라 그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내가 대단히 고맙게 생각하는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사섭법 법문까지 해드립니다. 넷째, 동사입니다. 일을 함께 도모한다. 불보살님들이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지 않습니까? 사람 몸 받아오잖아요. 이 인간 세계가 얼마나 험합니까? 근심 걱정 끊어질 날이 없는 겁니다. 사람 몸 받아놓으면 운명적으로 말할 수 없는 고통, 때로는 번민 슬픔을 맛봐야 됩니다. 이 인간 세계에 내려오신 그 자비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 불보살님들이 오실 때는 중생을 건지기 위해서 오십니다. 그러면 말을 들어야 되잖아요. 저 상대가 내가 하는 말을 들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동사해야 됩니다. 우리 중생을 건지기 위해서 불보살님들은 사람 몸을 받아오시는 겁니다. 같이 살려고 오는 겁니다.
여러분이 꼭 그것을 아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첫째, 보시, 베풀어주는 것. 둘째, 애어, 말을 공손히 하고 따뜻하게 하고 내 마음에 속 드는 말, 감정 거스르면 안 됩니다. 셋째, 이행, 그 사람의 이익을 도모해주는 겁니다. 그래야 내 말이라면 그냥 무조건입니다. 넷째, 동사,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네 가지를 꼭 유념해서 실천하면 친구가 열백 생길 겁니다. 국회의원 출마하면 그 사람들이 많이도 따라올 겁니다. 그 사람들이 세포가 되어가지고 정말로 많이 많이 선거운동해 줄 겁니다. 그래서 이 사섭법으로 살아야 됩니다. 목표는 그 사람을 교화해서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인 겁니다. 그 사람을 목표로 한 겁니다. 그 사람이 사막도로 가면 안 되니까 못 가게 붙들어주기 위해서 결국은 착하게 살라는 것이 목표입니다. 염불하라는 것도 그 사람을 인간이나 하늘 세상에 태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윤회를 벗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이것이 진정 자비입니다. 보살이 되어서 영원히 불퇴전하는 저 극락세계에 가도록 하기 위해서 사섭법으로 불보살은 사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러니까 불보살님처럼 오늘 이 사섭법 법문을 꼭 한번 활용을 해보십시오. 아셨죠? 그리고 한 가지 말씀, 아까 계율을 말했는데 계율, 오계를 말했습니다. 사람 죽이는 것은 말할 필요 없죠. 큰 죄입니다. 한 사람 죽였나, 100사람 죽였나. 100사람 죽인 것은 그 죄가 더 큽니다. 극무간 지옥이죠. 사람을 상해를 입혀도 안 됩니다. 절대 그럴 수도 없습니다. 살려주는 것이 정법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스님이 정법을 정의하기를 마음속 에고 이고에 나를 죽이고 이기적인 것, 나를 죽이고 가짜 나를 죽이고 남을 살려주는 것이 정법이라고 했습니다. 어디까지나 정법으로 가야 됩니다. 우리 불교에서는 신통을 금합니다. 불법 수행 잘하는 제자들이 신통이 벌어지죠. 그러면 절대 신통을 쓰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것이 불교입니다. 왜냐? 신통으로는 윤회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신통으로는 윤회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신통의 능력이 들어오면 대단히 나쁜 짓을 많이 합니다. 천리 바깥에 자기 원수가 있으면 가서 죽입니다. 죽일 수가 있는 겁니다. 가서 죽이는 겁니다. 남의 재물을 훔쳐올 수도 있습니다. 남에게 선몽을 해서 돈 줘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짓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100리, 500리 바깥에 어느 아름다운 여인이 살고 있다고 하면 가서 간음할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런 업을 짓기 때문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신통을 엄금한 겁니다. 아셨죠? 붓다의 경지에 가면 많은 신통이 벌어집니다. 부처님은 이를 철저히 막습니다. 그런 줄만 아십시오. 이 정도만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중생을 사막도에서 건지는 일, 남을 살리는 일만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도제를 했던 겁니다. 아셨죠? 오늘은 한 40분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 스님 말이 좀 어렵죠? 어려운 점이 있죠. 그런데 우리 신도분들은 이해합니다. 지금까지 개근한 분이 있습니다.
340, 350회를 개근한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도분들 학력이 대단합니다. 그러나 오늘 처음 오신 분을 배려해서 스님이 쉽게 말씀드린다고 해도 여러분 처음 오신 분은 잘 이해를 못하시겠다고 하니까 죄송합니다마는 그래도 감으로는 오겠죠. 감으로는 무슨 말이다 하고 올 것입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우리 신도분들 스님을 따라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동창합니다. 염불합니다. 나무 영산불멸 학수상천 시아본사 고원실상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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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아진견 일체무여불자 고아일 신기명정내.